믿음은 언제 시작됩니까? 믿음이 언제, 어떻게 시작되는지 말씀 한번 볼까요?
로마서 십 장 십칠 절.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.
언제, 어떻게 시작됩니까? 들을 때 시작됩니다. 회개하고 들을 때 시작된다는 것입니다. 맞죠? 그런데 주의하셔야 하는 것은 이렇게 되기 위해 필요한 것이 성령이라는 것입니다. 고린도전서로 가봅니다.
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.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.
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. 성령이 반드시 임하셔야 한다는 것이지요. 성령께서 내 마음속에 들어오심으로 그리스도를 시인하게 되고 영접하게 되며 믿음은 시작되는 것입니다. 물론 회개도 하고요. 맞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녀도 믿음이 안 생기는 사람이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. 해결 방법은 제대로 된 회개, 참된 회개부터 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하는 사람에게 성령을, 하나님의 영을 주시는 것입니다. 이렇게 하는 것이, 이것이 우리 쪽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입니다. 따라해 볼까요? 참된 회개가 방법이다. 뉘우친다, 자백한다, 버린다, 갚는다. 이 네 가지 요소가 다 들어있는 회개를 해야 한다.